내가 너네 머리 해줄게.
좋아요.
어, 저, 저, 저
어머 어머 좋아.
어때?
이거 어디 가서?
언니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주세요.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저요.
네. 현빈이요? 네. 이 머리에서? 이제 스타일을 골라주셔야 돼요. 일 번 어, 아이돌 지망생, 이 번 남캠, 삼 번 시골 어딘가 호빠 스타일.
네. 도시 어디가 호빠 스타일?
아니, 시골 어딘가에, 시골 어딘가의 호빠 스타일. 약간 어떤 거를 원하세요?
네네네. 네. 어, 저 일 번이요.
일 번이 뭐였죠? <laughs>
아, 호빠 스타일 해달래요.
호빠 스타일이요?
네.
아우.
네, 호빠 스타일 하시면 되죠. 어, 원장님 도망치라 하시는데.
머리가 너 엄청 두껍구나. 드라이비는 십이만 팔천 원입니다.
뭐 저 아는 사람이면 그 디씨 안 돼요?
안 돼요. 저는 학연, 지연, 혈연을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호빠는 언제부터 다니셨어요?
아, 저요?
네.
칠 년 차.
칠 년 차예요?
네네네.
대기실 공주라는 소문이 있던데요.
아, 맞아요, 제가.
맞아요?
네네네.
그래서 칠 년 동안 그렇게 환우물을 물도 안 나오는데 우물을 그렇게 파신 거예요? 저는 머리 로션은 언급만 하면 알만한 애들을 제가 다 머리 했거든요, 사실.
네네네. 어, 어머 어머 어머. 누구요?
네?
대충 누구?
알아요? 말하면은?
알죠.
그 풍자라고 알죠?
아, 이렇게 알아요.
반응 좀 같네요.
유튜브 한다는? 알죠, 알죠.
그 다 연예인이지 뭘.
아, 유튜브.
일로 오세요.
<laughs> 유튜버, 유튜버.
네, 저 지금 참고로 이제 이렇게 불쏘시개를 들고 있기 때문에 말 조심하세요.
아, 네네네.
아시겠죠? 더워요? 왜 이렇게 땀을 많이 흘렸어요?
그게 아니라 무서워서.
아, 이게 무서워.
무서워.
이 실버 버튼을 너 내가 그걸 받기 전까지 얼마나 많은 고통과
죄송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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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찌그러졌어. 찌그러졌어.
다 나가주세요.
어머.
아니야. 어, 어떡해.
제가 그걸 받기 전까지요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는지 아세요? 앉으세요.
무서워.
앉으세요. 나 화났어요. 앉으세요.
네네네.
땀이 많이, 긴장을 많이 하셨나봐요. 어, 이걸 머리를 해주는 건지 육수를 하는 건지 제가 머리 이쁘게 해드린다고요. 가만히 있어 보세요. 본인한테 아주 잘 어울리는 <laughs> 머리를 생각을 했는데 어머 지금 딱딱딱 아주 좀 가만히 있으세요.
어머.
그냥 아, 그냥 저를 믿고 가만히 있어주세요. 제발. 이리 좀 오세요 고객님.
풍자풍자님 슈퍼채팅 이만 원 감사합니다.
뭐예요 이게?
<laughs> 아직 안 끝났어요. 약간 이천 년대에 유행했던 약간 베이비붐으로서 아 너무 이뻐요 지금.
저 이러고 어떻게 살아요?
살 수 있어요.
피아노 학원에 걸린 모차르트 느낌.
아, 땀 안 마시.
가만히 있어요. 어 너무 이뻐요. 이러고 있으세요. 자, 다음 실버 버튼은 집어던진 언니 앉으세요.
네.
어떤 스타일 원해요?
저렇게만 안 해주시면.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어린이들 다 죽여버려야 돼. 가만히 있어. 고객님 가만히 계셔주세요. 가만히 있으세요. 가만히 말하지 마시고 가만히 계세요. 제가 머리 제일 이쁘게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laughs> 잠시만요.
가만히 있어요. 이거 나중에 언니 다 이영애
도토태리님 구백 원
잠시만요.
돼요.
저희 그 비제이 풍자님께서 여기서 하셨다고 하셔가지고.
네네. 아, 맞아. 네네. 제가, 제가 만든 작품이에요.
정말요? 그 언니는 엄청 예쁘시던데.
네네. 아니 아니요. 똑같아요. 가만히 있으세요. 단발되기 싫으면 가만히 있으세요.
네.
알겠죠?
어, 약간 탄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는 머리에 있는 불필요한 단백질이 타는 냄새니까 어, 가만히 있으시면 돼요.
네. 아, 좋은 거구나. 네.
네.
제가 원하는 스타일 맞나요? 혹시?
아, 닥치고 계시니까 제가 알아서 미모 있게 바꿔놔요.
네.
아시겠죠? 언니는 너무 지금 머리 스타일이 너무 촌스러워.
어, 정말요?
난 지금 팔십 년대 온 줄 알았어, 언니.
아, 아, 이쪽이 혹시 이쪽이요?
나 이런 거 너무 둘 다.
아, 이쪽 둘 다요?
아니, 아까 처음에. 지금 이영애 이제 좀
잠시만.
소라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지금 약간 지금 김영애까지 왔어요. 어,
정말요?
풍자는 이영의 물결표 물결표
지금 이제 박영애
어.
끝낸 팔십 년대 미스코리아 나올까 부조화 물결표 물결표 덜덜덜.
그리고 권영애를 지나서 이영애로 도착할 거니까 어, 딱 지금 왔어요. 이제 권영애까지 왔어요. 이제 요거 마지막 하면 이제 김영, 아니, 이영애가 돼요. 네. 너무 따뜻하죠.
네.
이 추운 날씨에 난방까지 생각해주고.
어, 네. 어머, 따뜻해요.
어.
어. 제가 또 마법 같은 기적을 한번 싹 보여드릴게요. 지금 너무 이뻐 언니. 가만히 있어봐.
그러네.
어,
잠시만요.
맞다.
언니 너무 이쁜데 뭘. 가만히 있어봐.
그러니까.
아유, 이 언니 미스코리아 나가도 되겠다. 언니 보자. 너무 이쁜데 뭘.
이게 전가요?
어머. 아, 내가 머리를, 언니 머리를 좀 바꿔줘야겠다. 여기서.
여기서 더요?
어, 이렇게 언니 머리를.
아. 어, 잠시만, 이런 식으로요?
가만히 있어요 언니.
네.
오, 이거 지금 너무 세련해. 가만히 있으세요.
아.
이제 밥 먹어요 이제. 아, 그냥 이거 풀읍시다. 이거 너무 미모가 없네요.
아, 정말요?
네.
이렇게 하시는 게 더 예술적인가요?
어, 더 이뻐요. 어, 지금 하는 게 약간 마리 앙뚜아네트 같고 너무 이뻐요.
정말요?
네. 내가 머리 복구 시켜줄게 이제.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 머리 이제 이쁘게 복구 시켜줄게 이제 진짜로.
믿으시겠죠?
가만히 있어.
<laughs> 믿으시겠죠?
너는 믿지만 하면 끝나.
아, 어머.
어, 너는 이제 원상복귀. 너는 이제 원상복귀로 한다. 저만 믿어주세요.
저는 항상 믿고 있죠.
그럼요. 머리가 지금 여기랑 여기를 차이를 보세요. 그죠? 아, 믿어도 된다니까 지금부터는. 내가 지금 원상복귀를 시켜놓고 얼마나 고민 중인데 지금.
아, 아까 믿으라 그래.
나를 믿어주세요. 이게 이렇게 진지할 일이니 내가 지금? 앞으로 돌아봐 주세요.
네.
네. 뽕을 다 살렸고요. 이제 빗질만 하면 돼요. 여기도 머리를 좀 빗어줄게요.
네.
네, 끝났어요. 가세요. <laughs>